어? 브라운, 좋은 아침. 어? 브라운, 좋은 아침. 어? 브라운, 좋은 아침.
그래서 내가 제시카 집에 갔는데 레너드가... 그래서 내가 제시카... 비가 그쳐서 다행이다. 어? 우산은 왜? 아... 브라운, 나 살찐 것 같지? 브라운은 나한테 관심이 없어? 브라운, 나 살찐 것 같지? 정말? 거짓말 아니지? 내 눈을 보고 다시 말해봐, 빨리. 응? 브라운, 나 살찐 것... 살찐 것 같, 브라운, 나 살찐 것 같지? 브라운, 무슨 일이 있어? 응? 아, 브라운도 참! 나 몰라, 몰라. <laughs> 그런데 브라운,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 <laughs> 브라운 보고 싶어. <laughs> 브라운이 여행 간 동안 보고 싶어서 어쩌지? 어? 누구세요? 어? 이게 뭐지? 코니, 잘 다녀올게. 로봇 브라운과 잘 지내고 있어? 어?
안녕 코니. 오늘도 아름답구나.
아유, 무슨 그런 말을. <laughs> 아유, 참. 나 몰라, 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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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코니, 립스틱을 바꿨네. 코랄에 오렌지색이 살짝 섞인 게 너에게 정말 어울린다.
어머, 이걸 알아봤어? 브라운은 한 번도 못 알아본 건데. 아, 그럼 나 또 뭐 달라진 거 없어? <laughs> 어?
평소보다 체지방이 3.64% 증가했어. 여성의 경우 정상 체지방률 범위는 18에서 28%.
문이 닫힙니다. 문이 열립니다.
어?
아, 고마워. 못할 뻔했는데. 누가 방구 꼈나 봐. 아유, 지독해. 엘리베이터 안에서 매너 없이. 에휴, 진짜.
냄새 분석 결과 이것은 코니의 방구야. 와플 섭취 횟수를 줄이는 게 좋겠어, 코니.
널 평생 잊지 않을 거야.
<laughs> 주인공이 너무 불쌍해.
그래, 내가 없어도 여긴 햇살이 내리쬐겠지.
너무 슬퍼하지 마, 코니. 저 사람이 연쇄살인마거든. 지금은 비운의 주인공 같지만 영화에선 총 38명을 죽이는 사이코패스야.
하루 종일 얘기를 들었더니 너무 피곤해. 뭐라도 먹어야겠어.
코니, 이렇게 늦은 시간에 먹는 건 건강에 좋지 않아. 야식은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를 증가시키고 내장지방을 증가시키고 각종 성인병에 노출되며 심근경색도 유발할 수 있어.
아휴, 또 시작이네. 알겠으니까 그만해. 이제 잘 거야.
코니, 아무리 피곤해도 씻고 자야 해. 밖에서 묻어온 모든 먼지와 세균들이 너의 침대에서 번식할 거야.
알겠으니까 그만해.
영국의 어느 연구팀에서 잇몸병이 있는 64,372명을
그만하라고 했잖아! 누구세요? 브라운? 아, 진짜 브라운 맞지? 보고 싶었어. <laughs> 나는 그냥 브라운이 제일 좋아. <laughs>
코니, 코니, 거기 누구 없어? 저기요, 저기요.
단추가 왜 이렇게 안 잠겨? 옷이 줄었나? 다들 안 먹으면 내가 먹는다.
아우, 나는 배불러. 못 먹어, 못 먹어.
맛있어. <laughs> 코니, 아침 안 먹었어?
응?
아니, 먹었는데.
무슨 소리지?
원래도 맛있는 피자가 오늘따라 더 맛있네. 살려줘.
아! 방금 코니 단추가 살려달라고 한 것 같은데. 레너드, 너도 들었지? 어?
옷이 작아져서 그런 거야!
깜짝이야.
옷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laughs> 불쌍한 단추.
응?
<laughs> 다음 세상엔 단추가 아닌 걸로 태어나라.
할 거거든! 다이어트! 응. 배고파. 아까 피자 그냥 다 먹을걸. 편의점? 아니. 다이어트 해야지. 집에 가자, 집에 가. <laughs> 구경만 하는 거야, 구경만. 아, 맛있겠다. 어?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이잖아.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 에라 모르겠다. 아유, 왜 이렇게 한다.
예, 손들어, 꼼짝 마!
어? 어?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뉴스입니다. 오늘 오후 총을 든 채 편의점에 침입한 강도를 한 시민이 순식간에 제압해 경찰이 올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범인 검거에 공을 세운 코니 양에게 용감한 시민상을 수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해외에서 스시라면 열풍이 뜨거운데요. 외국인들도 빠진 이 한국의 매운라면상.
브라운, 나 대단하지? <laughs> 맛있다.